안녕하세요, 푸른입니다. 자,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초보 탈출 삼 부 프로젝트 잘 맞고 잘 때리기 영상입니다. 어, 나 지, 지난 시간에 그 비해서 약간 좀 delay가 있었는데요. 어, 그 뒤에 후속 내용을 좀 이어가 볼까 하고 저기 녹화를 시작을 했는데, 아, 이게 내용을 정리를 했는데 생각보다 뭔가 방대한 양이 들어가서 아, 이게 정리하기가 좀 난해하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좀 단순하게 뽑아먹을 수 있는 거를 좀 추리다 보니까 좀 시간이 delay가 됐네요. 자, 그 중에서 오늘 살펴볼 우리의 과제는 자, 안전하게 점프하기가 되겠습니다. 자, 안전하게 점프하기라 과연 무엇인가? 스트리트파이터 파이브를 처음 하시고 격투게임 오랜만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약간 좀 어느 정도 이제 공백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어떻게 공격을 해야 될지 잘 좀 감이 안 오는 그런 어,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상대방을 공격하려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지상으로 접근을 해서 때리든가 아니면은 장풍을 날려서 때리든가, 대충 퉁쳐서 지상, 아니면은 점프 공격을 때리든가 그건데요. 어, 점프 공격 보통 어, 콤보를 아직 어, 콤보에 익숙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어, 자주 쓰시는 콤보가 점프로 공, 강공격으로 시작하는 삼 단 콤보죠. 뭐 이를테면은 점프 강발, 앉아 중발, 파동권 그런 거. 네, 그런 식으로 이제 공격을 어, 접근을 하고 싶게 마련입니다. 근데 하지만 내가 컴퓨터 혹은 라운지 혹은 저기 랭킹 매치에서 들어가서 이거를 공격을 해봤을 때 왜 나는 점프 공격을 하는데 상대방은 성공하고 나는 성공하지 못하는가, 왜 항상 내 점프 강발은 상대방의 승룡권이나 대공기에 터들리고 마는가 라는 거죠. 자, 그런 고민이 있을 것 같아서 약간 조금 한번 더 짚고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그래서 이 트레이닝 영상에서는 어, 어떤 걸 살펴볼 거냐, 안전하게 점프 공격을 성공시킬 수 있는 그런 거리를 찾아보고자 합니다. 자, 우선 제가 미리 저기들 어, 류를 더미 녹화를 좀 시켜봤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대공기는 승룡권을 녹화를 해봤는데 중승룡권으로 해봤어요. 뭐 약이나 강 말고. 이렇게 어, 대쉬 세 번 하고 레코딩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가일과 류가 가장 원, 가장 먼 거리에 있을 때 그때부터 시작을 해보자고요. 자, 여기서는 무슨 짓을 해도 가일이 안전하게 점프 공격을 할 수 있는 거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아직 안전하게 어, 접근을 할 수 있는, 아, 안전하게 점프를 할 수 있는 거리라고 보면 되겠어요. 하지만 공격은 못하죠. 그래서 공격은 할 수는 없는 위치입니다. 근데 조금만 한번 당겨보죠. 이거 한 칸 정도. 여기까지도 아직, 아직까지 좋아요. 아직까지 좋고 조금만 더 당겨와보죠. 자, 여기서부터 슬슬 좀 간이 당기죠. 자, 그냥 점프를 했을 때 요거는 닿지는 않습니다. 근데 하지만 승룡권 한 번 더, 하나, 둘, 미리 깔아뒀을 때는 여기 아닌가? 아닌가? 이게 판정이, 예, 그렇죠. 점프 강발을 잘못 깔아두면은 이제 피격 판정이 앞으로 쭉 튀어나오기 때문에 승룡권 공격 판정에 좀 걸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점프 공격은 내밀시면은 아, 맞을 수가 있겠구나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겠고요. 다시 한번 한 칸 더 당겨보죠. 여기서는 대충 해도 보이죠. 점프를 했을 때 뭔가 문, 무슨 짓을 해도 아, 승룡권이 털리는구나라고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위험한 거리, 요주의 거리, 특히 대부분의 사람, 어, 대부분의 분들이 이 거리에서 공격을 하게 됩니다. 왜냐, 이 정도에서 점프를 하면은 아, 내 공격이 류한테 맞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어, 좀 잘 생각을 하셔야 될 게, 그냥 생으로 쓰게 되면은 대공기가 이렇게 맞게 된다 그 말입니다. 자, 조금 더 앞에 가보죠. 사실은 조금 더 여기서 더 근접을 하게 되면은 점프 공격이 효용이 있냐 없냐 약간 거기에 저기 의문을 가지실 수가 있는데, 어, 이제부터 조금 더 한 번 더 좀 생각을 해주실 필요가 있는 어, 거리가 되겠습니다. 그냥 류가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면은 류가 대공을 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일이 점프하는 걸 보고 치던가 아니 미리 깔아놓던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지금 방금 보셨는데 조 타이밍을 좀 잘 유심하게 보셔야 됩니다. 칼같이 대응했을 때 예, 류의 승용권입니다. 어, 이건 제가 잘못했고, 자, 이거는 류가 허쳤죠. 왜 허쳤냐 하니 가일의 점프가 류의 승용권보다 먼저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저 거리에서는 류가 가일의 공중공격을 요격을 할 수 있다. 하지만 승용권을 조금 더 늦게 내밀게 한다면 점프 공격을 뭉갤 수, 아, 점프 공격으로 류를 뭉갤 수가 있겠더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점프 공격을 성공을 시키려면은 대부분 이 거리에서 성공을 저기 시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거기다가 전제 조건이 하나 더, 더 들어가야 되는 게 내 점프를 안 보이게 상대방을 잘, 그 살짝 움츠리게 한 다음에 점프를 하세요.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냥 생으로 점프하면은 점프하는 거 보고 승용권으로 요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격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류의 움직임을 잠깐 봉쇄를 하고 점프 공격을 시도를 해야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가 있단 말이죠. 조금 더 접근해도 마찬가지긴 해요. 자, 이것보다 이제 그 지근거리에 있으면은 어떻게 역공격이든 약공격이든 아니 그 정가득은 역가득은 이제 성립을 할 수 있는 위치가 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거리를 어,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좀 살펴본 내용 조금 더 요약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미리 지금 제가 영상을 보조 영상 하나 또 띄워놨습니다. 그냥 지난번 영상같이 좀 이제 보조 자료 만들어 놓으니까 꽤 괜찮더라고요. 자, 류, 아니, 가일이 여기 있고요. 류가 저기 있고, 그리고 어, 저기 가일의 점프 궤도를 대충 한번 그려봤습니다. 지금 저기 하얀색 윤곽선으로 보이시는 점프 약발 보이시죠? 저 점프 약발에 저 지금 보면은 왼쪽 무릎이죠. 왼쪽 무릎하게 딱 공격 판정이 걸리게 돼 있습니다. 자, 이거를 하나하나 살펴보자고요. 우리가 제일 처음 이제 살펴봤을 때 가일이 이 제일 원거리에 있을 때 점프했을 때는 요 정도 됐죠. 그리고 아, 류의 승용권 안 켰네요. 예, 이렇게 됩니다. 류의 승용권이 지금 빨간색 박스가 공격 판정이에요. 여기에 걸리면은 그냥 죽는다 그 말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해보죠. 어, 가일이 점프 궤도가 제일 이 정도 원거리에 있을 때는 안전했죠. 그래서 이까지 왔을 때는 굳이 점프 공격을 내밀지 않는 한 피격 판정이 제 승용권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안전하다는 사실까지는 알았습니다. 자, 그러면 그 이후에 자, 여기서부터 조금씩 한번 가보죠. 조금씩 가면은 사실 점프 궤도에 좀 승용권이 걸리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타이밍에 따라서 조금 다르겠지만 아무튼 그 걸리는 위치는 조금 다르겠지만 대충 위험한 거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앞거리, 아까 안전한 거리 그 거기서 벗어나서 류한테 접근을 하게 되면은 다 위험하게 승용권에 걸리는 위치로 보이시죠? 대충 이래요. 자, 그래서 이 정도 거리에서는 보이는 점프는 위험하다.
그래서 아까도 한번 말씀드린 것이 조건부로 안전한 거리가 있다라는 부분이 바로 이 거리입니다. 이 정도 거리에서 승룡권을 쳤을 때 사실은 이게 지금 점프 궤도가 이렇게 궤도 사이에 어, 승룡권의 공격 판정이 걸리는데요. 승룡권을 조금 늦게 내밀게 되면은 류가 먼저, 아, 가일이 먼저 류를 어, 뒤로 지나치게 돼서 이렇게 때릴 수가 있어요. 역가드 지금 판정이 걸리는데 여기서부터 유효거리가 요로, 아, 이게 잘못됐다. <laughs> 예, 점프 궤도로 했는데 따다다다다다다닥 대충 가일이 이 정도 서 있을 때까지는 조건부로 안전하게 공격을 할 수 있는 거리가 나옵니다. 자, 요 거리. 굳이 가일뿐만 아닙니다. 대부분의 캐릭터가 이 정도 거리에서 상대방을 어, 점프 역가드 공격으로 성공시킬 수 있는 거리가 될 겁니다. 자, 요거 주의하시고요. 네, 여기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까 아니면 다음 영상으로 좀 뺄까 고민인데 지금 생각보다 시간이 좀 더 오래됐습니다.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지금 영상에, 영상을 쭉 설명드리면서 짚어드렸던 부분이 류의 승룡권을 조금 지연시켜서, 지연시켜서 상대방으로 움츠러들게 한 다음에 점프를 뛰시라. 이 거리에서, 이 안전한 거리에서, 요 거리에서 점프를 뛰시라 말씀드렸습니다. 이 상대방을 움츠러들게 만드는 방법은 필살기, 기본기, 특수기 여러가지 등등 상대방을 견제를 하는 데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푸른의 초보 탈출 삼 번 프로젝트 잘 맞고 잘 때리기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번에는 견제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푸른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화면에서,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방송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늘 여러분들의 응원을 먹고 삽니다. 앞으로도 느리지만 꾸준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죠. 방송 끝! 감사합니다.